자, 안녕하십니까. 중학교 일 학년 제자님들. 자, 일 학년 이 학기 자, 구 강 사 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강은요, 한 오 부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구 강은 오 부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강 사 부가 조금 길 수 있습니다. 자, 힘내셔야 됩니다. 구 강 사 부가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구 강에서. 자, 구 강 사 부가 제목이 이제 뭐냐면요. 이제 부채꼴의, 부채꼴의, 자, 호의 길이와 자, 넓이입니다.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 자, 여러분들에게 이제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에 대해서 강의하기 전에 앞에서 배운 내용을 이제 여쭤보고 싶습니다. 물어보고 싶습니다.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는, 어, 누구에 비례합니까? 중심각에 비례합니다. 중심각이 두 배가 커지면 부채꼴의 호의 길이도 두 배가 커지고 넓이도 두 배가 커집니다. 자, 비례하지 않은 건 협만 비례하지 않았죠? 요 내용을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오늘 일 학기 이 강 구 강 사 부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 옆에 안 적었지만 중심각에 비례한다. 요게 일단 수업의 목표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 누군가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원을 그려놓고 여기 일단 반지름을 선생님이 뭐, 뭐 육이라고 하겠습니다. 반지름을 육이라고 할 건데 제가 여기 여러분들에게 자, 여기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여기를 뭐 팔십 도라고 했습니다. 그래놓고 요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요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항상 원의 넓이부터 일단 생각하는 겁니다. 원의 넓이는 파이 알 제곱이죠. 그 원의 넓이 알에 육을 집어넣으면 어, 삼십육 파이가 되겠죠. 삼십육 파이. 초등학교 했던 삼 점 일사를 여기서 이제 파이라고 해줍니다. 원주율 배웠죠. 그랬는데 요 팔십은 전체 삼백육십 도일 때 이제 팔십 도만큼 줄어들었으니까 어, 이 원의 넓이는, 부채꼴의 넓이는 중심각에 비례하죠. 그러니까 이 파이 알 제곱이라는 것은 삼백육십 도일 때 이제, 어, 성립하는 원의 넓이죠. 그러니까 부채꼴의 넓이를 이제 구하라고 하면 부채꼴의 넓이를 S하고 놓으면 S는 이제 팔십 도일 때 넓이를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삼백육십 도일 때 파이 알 제곱이라면 팔십 도일 때 넓이는 어떻게 될까? 요걸 물어보고 있는 거죠. 그럼 단순하게 이제 순간 세워주면 도를 없애버릴게요. 아마 도도 약분 될 거니까 여기도 도 있고 도 있고 외항하고 내항 곱하면 도끼리 약분 되니까 도 없애버릴게요. 삼백육십 곱하기 S 이렇게 될 거죠. 어, 그리고 파이 알 제곱 곱하기 팔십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건 파이 알 제곱 곱하기 S는 S는 파이 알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팔십 이렇게 되겠죠.
즉 하고 싶은 얘기 뭐냐? 원의 넓이에다가 각도, 전체 각도 삼백육십 분의 부채꼴의 각도, 중심각을 적어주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삼십육 파이를 해놓고 뭘 적으시면 됩니까? 삼백육십 분의 팔십이 부채꼴의 넓이란 뜻입니다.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우리가 호의 길이도 어떻게 된다? 호의 길이도, 호의 길이도 중심각에 비례하죠. 그러면 이 호의 길이는 우리가 이 파이 알로 구하죠. 그랬을 때 삼백육십 분의 팔십 이렇게 해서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알엔 뭐가 들어갈 겁니까? 여기선 육이 들어가겠죠. 육. 그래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즉 오늘 하고 싶은 얘기 뭐냐면 부채꼴과 호의 길이와 넓이는 뭐에 비례한다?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하니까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를 구할 때 파이 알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 삼백육십 분의 여기 뭐죠? 부채꼴의 중심각 이렇게 계산하는 얘기입니다. 부채꼴의 중심각 이렇게 계산하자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밑에 역시 어떻게 이 파이 알 호의 길이 구할 때 이 파이 알 해놓고 삼백육십 도 이렇게 해놓고 부채꼴의 중심각 이렇게 해달라는 얘기입니다. 비례식으로 증명을 해드렸죠. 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가르치고 싶은 내용은 자, 일단 칠판을 좀 지울게요. 여러분들 머릿속에 심어주고 싶은 내용은 뭐냐면 파이 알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 여기 그리고 부채꼴 중심각이라고 할게요. 그냥 이제 삼백육십 도분의 부채꼴의 중심각, 그리고 뭐다? 이 파이 알 곱하기 삼백육십 도의 부채꼴의 이제 중심각, 이렇게 이제 도 표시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렇게 해서 아, 얘는 뭐다? 부채꼴의 넓이다. 얘는 뭐다? 부채꼴의 호의 길이다. 요거를 여러분들에게 일단 가르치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러분에게 가르치고 싶은 내용은 요것보다 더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걸 아셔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부채꼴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요. 부채꼴, 부채꼴 하나 이렇게 하겠습니다. 부채꼴 이렇게 주어져 있고, 선생님이 여기를 뭐 구라고 하겠고요. 음, 여기 길이를 선생님이 이제 어, 육 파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부채꼴 원의 일부죠. 원의 일부인데, 만약 우리가 요거에 이제 어, 넓이를 구하라고 할게요. 넓이, 이제 넓이. 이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어, 선생님이 이제 일반적인 방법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일반적인 방법은 요 원을 일단 원래 이제 부채꼴에 이제 원래 어, 잘리기 전, 이, 이 부채꼴 피자 한 조각으로 잘리기 전 요 원을 생각해 놓고 이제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 있고요. 어, 진짜 이런 모양에서는 이 부채꼴의 넓이를 삼각형처럼 이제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일단 일반적으로 한번 풀어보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좀만 견디십시오. 오늘 가르친 게 이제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합니다.
자, 선생님이 조금 빨리 하는 부분이 있죠. 어, 좀 이해해 주세요. 중간중간에 이제 쉬는 시간에 좀 찍고 있는 거라서 이쁘게 봐주십시오. 자, 만약에 제가 요런 이제 부채꼴 하나 그렸습니다. 부채꼴 하나 그리고 여기를 선생님이 구라고 했고요. 이게 육 파이라고 했다고 칩시다. 그래놓고 어, 만약에 음, 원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렇게 원래 자르기 전에 원을 생각해 볼게요. 그럼 우리가 제가 하고 싶은 이제 얘기는 어, 원래 이제 반지름이 구인, 반지름이 구인 이제 원은 어, 둘레가 이 파이 알이니까 요 둘레가 요 둘레가 어, 알에 구를 집어넣으면 십팔 파이가 되겠죠. 그럼 전체가 이제 십팔 파이인데 여기가 육 파이라는 것은 삼분의 일을 담당하고 있죠. 여기가 이제 백이십 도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그림을 조금 더 이렇게 그렸어야겠네요. 더 크게 이렇게 그렸어야겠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백이십 해서 어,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여기가 이제 구고 여기가 이제 이 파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림 잘 그리면 이렇게 되겠네요. 무슨 얘기냐? 아까 출제자가 이렇게 이제 했을 때 여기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일단 전 어, 부채꼴이 어, 원래 이제 원래 상태인 원을 그리고 생각하는 거예요. 부채꼴 말고. 그래서 원을 그리고 생각하면 이 전체가 전체가 여기가 이제 구일 때 이 전체가 십팔 파이가 되니까 십팔 파이가 되니까 여기가 육 파이라는 것은 이 원의 배수 삼분의 일이죠. 각에 비례하니까 호의 길이는 각에 비례하니까 여기가 백이십 도가 된다는 얘기죠. 선생님이 백이십 도가 된다는 걸 알아내니까 그림이 너무 이제 백이십 도가 작아져서 작아 보여서 백이십 도를 이렇게 크게 그려줬습니다. 괜찮으십니까? 일단 각도를 먼저 이렇게 알아내야 돼요. 원래 원을 그려놓고 각도를 일단 알아냈습니다. 자, 조금 빨리 해서 죄송합니다. 이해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뭐냐면 우리가 구할 건 야이의 넓이죠. 야이의 넓이를 구할 거니까 파이 알 제곱, 파이 알 제곱이니까 어, 알 제곱 뭘 들어갑니까? 구 들어가면 팔십일 파이가 요 원의 넓이겠죠. 이 원의 넓이겠죠. 이 원의 넓이겠죠. 이 원의 넓이겠죠. 그런데 각도에 비례하니까 삼백육십 분의 백이십이니까 삼분의 일 되겠죠. 그럼 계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십칠 파이가 되겠죠. 뭐 단위 뭐 센티미터라고 할게요. 이십칠 파이 제곱 센티미터 되겠네요. 넓이가. 그런데 제가 지금 어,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애들이 전부 다 이렇게 구합니다. 이렇게 구하는 게 원래 중학교 일 학년에서 해야 될 일이 맞고, 그런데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 지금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이 가장 중요해요. 무슨 말이냐? 부채꼴이 이제 주어져 있을 때, 부채꼴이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부채꼴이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증명은 좀 이따 해드릴 겁니다. 야이의 넓이를 삼각형의 넓이처럼 구해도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야이를 밑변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자, 여러분들 따라 적어야 됩니다. 나 믿어요.
야이를 뭐라고 생각하냐? 높이라고 생각하시고 삼각형의 넓이처럼 구하셔도 됩니다. 자, 삼각형의 저 높이처럼 구하셔도 됩니다. 아, 넓이처럼 구하셔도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아까 답이 똑같은지. 이분의 일 밑변 뭐가 됩니까? 여기죠. 육 파이 되겠네요. 높이 뭐가 됩니까? 구가 되겠죠. 계산하면 삼 파이 곱하기 구가 되겠네요. 이십칠 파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가르치고 싶은 내용은 뭐냐면 부채꼴의 넓이를 삼각형의 넓이처럼 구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증명은 조금 이따 해드리겠습니다. 부채꼴의 넓이를 뭐라, 뭐, 뭐, 어떻게 구해라? 삼각형의 넓이처럼 구해도 됩니다. 부채꼴의 넓이를 뭐? 삼각형의 넓이처럼 구해도 됩니다. 자, 하지만 원래 원을 그려놓고 그릴, 그리, 어, 푸는 게 더 일단 교육과정이 올바릅니다. 원래 원을 그릴 수 있어야 돼요. 하지만 부채꼴의 넓이를 삼각형의 넓이처럼 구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요걸 가르치고 증명은 좀 이따가 하겠고요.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 하나만. 자, 누군가 여러분에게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놓고요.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여기, 여기, 여기 넓이를 구하라고 치겠습니다. 여기 넓이. 여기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요. 자, 이렇게 받아들이십시오. 부채꼴의 넓이를 뭐라고 했죠, 선생님이? 삼각형의 넓이로 생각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이건 어떤 느낌이냐면 요런 큰 삼각형에서, 큰 삼각형에서 요런 여기 있는 작은 삼각형을 뺀 겁니다. 지금 여기를 물어보고 있는 거죠. 여기를, 여기를, 여기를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요 넓이를, 요 넓이를 물어보는 것처럼 생각하셔도 됩니다. 무슨 말이냐? 부채꼴의 넓이를 삼각형의 넓이로 구해도 된다고 했죠? 증명은 좀 이따가 한다고 했습니다. 그럼 무슨 말이냐면 야이도 뭐다? 삼각형. 이 부채꼴을 삼각형으로 생각하시고요. 요것도 큰 부채꼴을 뭐? 삼각형으로 생각하시면 요 큰 삼각형에서 작은 삼각형을 뺀 꼴입니다. 야이를 뭐다? 사다리꼴처럼 넓이를 구해도 됩니다. 사다리꼴처럼 넓이를 구해도 됩니다. 야이를 밑변으로 보고, 야이를 밑변으로 보고, 뭐 윗변, 아랫변, 얘를 아랫변으로 보고, 뭐 윗변으로 보고, 자, 야이를 뭐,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아랫변 더하기 윗변, 야이를 높이로 봐가지고 사다리꼴로 구해도 됩니다. 하여튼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 어떻게 그려져 있을 때 부채꼴의 넓이에서 부채꼴의 넓이를 뺀 야이는 사다리꼴 넓이처럼 구해도 상관없습니다. 무슨 말이냐? 제가 여기를 어, 어, 파이라고 놓겠고요. 여기를 예를 들어서 뭐 이 파이라고 놓고요. 여기를 뭐 선생님이 삼, 이렇게 삼을 놨을 때요. 여기 각도를 뭐 육십 도라고 놓을까요? 이렇게 놨을 때 요 넓이를 이 전체 부채꼴을 구한 다음에 이 작은 부채꼴을 빼도 됩니다. 전체 부채꼴을 구한 다음 작은 부채꼴을 빼도 되지만 사다리꼴처럼 생각한 다음에 아랫변 더하기 윗변 한 다음에 아랫변 더하기 윗변 한 다음에 높이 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야를 구할 때 이 파이 아랫변 더하기 윗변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곱하기 뭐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사다리꼴처럼 구해도 됩니다. 그럼 구하면 삼 파이 더 삼, 이분의 뭐 구 파이 이렇게 되겠네요. 뭐 단위는 센티미터로 하겠습니다. 제곱 센티미터 되겠네요. 근데 이렇게 해도 되고 증명은 좀 이따가 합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자, 뭐냐? 어, 선생님이 여기도 삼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삼, 삼. 그래야 여기가 파이, 이 파이가 딱 맞겠네요. 음, 자, 그러면 어, 이런 상태에서도 어, 만약에 이제 전체 부채꼴을 하라고 하면 어, 파이 알 제, 저기 전체 부채꼴 파이 알 제곱인 알이 육이니까 어, 파이 육의 제곱, 그리고 중심각이 육, 육, 삼백육십분의 육십이죠. 요게 이제 큰 부채꼴의 넓이. 그리고 작은 부채꼴은 파이 삼의 제곱 삼백육십분의 육십 되겠죠. 이렇게 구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럼 삼십육 파이에다가 육분의 일이니까 어, 육 파이 되겠네요. 육 파이. 야이는 이제 구 파이에다가 육분의 일이니까 구 파이에다가 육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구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렇게 되겠네요. 어, 계산하면 이분의 구 파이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아까 똑같죠? 아래변 더하기 윗변 삼 파이에다 삼, 구 파이 나누기 이. 자, 하고 싶은 얘기는 뭐다? 요 넓이도 사다리꼴처럼 생각하는 얘기야. 정리해볼게요. 증명 좀 이따가 해드립니다. 야이, 야이 넓이, 부채꼴의 넓이, 야이를 밑변으로 보고 야이를 높이로 봐서 삼각형의 넓이처럼 구해도 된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됐을 때 야이 넓이, 야이 넓이, 사다리꼴처럼 넓이 구해도 된다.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연습시키고 싶은 겁니다. 자, 그럼 그게 왜 되느냐? 자, 이게 왜 되느냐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증명은 여러분들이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증명은 여러분들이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제가 자, 원을 하나 그려놓게, 아, 제, 죄송해요. 자, 원을 하나 그려놓겠고, 이렇게 원을 하나 그린 다음에, 자, 제가 여기 이제 원의 중심을 하나 잡고요. 어, 요 부채꼴의 넓이를 제가 S라고 하겠고요. 여기를 지금 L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각을 모르니까요. 선생님이 이제 각을 여러분들한테 어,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음, 어, 뭐 X라고 할게요. 여러분들한테 X도라고 할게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어, 설명하기 앞서 가지고 하나 여쭤볼게요. 제가 어떤 원이 있는데 여러분들 이해를 좀 편하게, 편하게 할게요. 이렇게 이제 구십 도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원 전체의 넓이를 만약 S라고 하면 여기 구십 도면 야의 넓이가 어떻게 돼요? 사분의 일 S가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제가 요 전체의 이제 둘레의 길이를 선생님이 뭐, 뭐 P라고 하면, P라고 하면 요 호의 길이는 어떻게 될까요? 사분의 일 피겠죠. 자, 중심각에, 중심각이 같은, 중, 부채꼴에서 중심각이 만약, 어, 전체 삼백육십 도의 사분의 일이면 넓이도 사분의 일이고 호의 길이도 사분의 일이에요. 왜 중심각과 호의 길이, 중, 저, 중심각과 호의 길이와 넓이는 비례하니까 이런 형태를 잊지 마십시오. 자, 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냐면 이 부채꼴의 이제 이 호의 길이와 넓이는, 넓이 길이는 전체 원의, 원의 넓이의 어, 비, 저, 비율과 전체 호의 길이의 비율과 똑같을 거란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 파이 알의 제곱, 전체 원의 넓이가 이렇게 있죠. 전체 원의 넓이가 딱 있고 y 대 y 대 S. y가 몇 대 몇인지 모르겠어요. 만약 y가 막 오 대 일이면, y가 만약 오 대 일이면, 예를 들어 오 대 일이면 전체 둘레의 길이와 전체 둘레의 길이와 호의 길이도 오 대 일일 거다. 이런 식이 성립한다는 얘기입니다. 아까 보여드렸죠? 선생님이 조금 다음 수업이 있어서 좀 빨리 얘기하다 보니까 좀 혹시라도 이렇게 잔잔한 표현이 조금 잘못된 거 있으면 미안해요. 하지만 뭐 크게 수업에 문제 없을 겁니다. 문제 있게 하는 녀석 선생님이 아니니까. <laughs> 자, 어쨌든 죄송해요. 설렁하네요 또. 자, 빨리 할게요. 일단 야이를 읽을 때 어떻게 읽으냐면 전체 원의 넓이 대 부채꼴의 넓이의 비율이 비율이 전체 호의 길이 대 부채꼴의 호의 길이의 비율과 똑같은 얘기예요. 왜? 아무튼 같은 각도니까. 아까 했었죠. 야이가 여기다 같이 어떤, 아까 어떤 예를 들었어요. 이 x를 제가 구십 도로 한 다음에 야이가 전체 호의 길이의 사분의 일이면 이 원의 길이도, 원의 넓이도 전체 원의 넓이의 사분의 일이다. 이렇게 했었죠. 요 식을 일단 설비, 서, 성립, 세울 수 있어야 돼요. 자, 이거 절대 여러분들 까먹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원의 넓이 대 자, 부채꼴의 넓이는, 부채꼴의 넓이는 이거 까먹으면 안 됩니다. 나중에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또 써먹을 거예요. 부채꼴의 넓, 원의 넓이 대 부채꼴의 넓이는 원의 호, 원의 호의 길이, 원주의 길이에 원주의 길이, 그리고 부채꼴의 호의 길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어야 돼요. 넓이 대 넓이는 어, 길이 대 길이, 이런 식으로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그럼 볼게요. 이렇게 외항에 곱하면 파이 r 제곱 곱하기 어, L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L 적을게요. 파이 r 제곱 곱하기 L 되겠죠. 그리고 이 파이 r 곱하기 S, 이 파이 r S라고 적을게요.
이게 성립하겠죠. 뭐 하고 있나요? 이렇게 성립하고 있죠. 그럼 우리가 S를 구할 거니까 S는 이 파이 L로 양변을 나누면 이 파이 R분의 파이 R제곱 L 이렇게 되겠죠. 그럼 파이 R, 파이 R 없애버리면 R 한 번 남죠? 그럼 S는 이분의 알엘 이렇게 남겠죠. 이거 예쁘게 적어주면 이분의 일을 바깥으로 나와버리고 이분의 일 곱하기 R 곱하기 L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R 곱하기 L이니까 제가 이 L을 뭘로, 뭘처럼 봐라? 밑변처럼 봐라. 밑변처럼 봐라. 이 R이죠, R. 반지름. 반지름. 이 R을 몇 뭐처럼 봐라? 높이처럼 봐라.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해서 삼각형의 넓이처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요거를 꼭 이해하시고 모르면 저한테 오셔서 물어보시거나 그리고 부채꼴의 넓이를 뭐 삼각형의 넓이와 관련된 많은 이제 영상들을 찾아보셔야 됩니다. 그걸 걸 가르치고 싶어서 선생님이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야이를 뭘로 볼 수 있다? 삼각형으로 볼 수 있다는 얘기는 삼각형에서 삼각형을 뺀 거니까 이 부분을 뭘로 볼 수 있다? 사다리꼴로 볼 수 있다는 얘기죠. 삼각형에서 삼각형을 뺀 이 부분은 사다리꼴 될 거 아닙니까? 어, 삼각형. 단, 요 두 개가 평행하게 이렇게 보면 여기하고 여기가 평행하다. 이렇게 바라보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그렇게 바라보시면 됩니다. 삼각형이 있는데 삼각형이 두 개의 직선이 이제 하나의 삼각형, 큰 삼각형이 있는데 야이하고 야이가 평행한 느낌. 그리고 야이를 빼주면 삼각형에서 삼각형을 빼면 야이가 뭐가 된다? 사다리꼴 넓이가 된다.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중학교 일 학년에서는 완벽하게 받아들이신 겁니다. 그와 이제 별도로 고등학교 가게 되면 이걸 조금 더 다른 관점에서 가르치기도 하는데 그건 뭐 고등학교 이제 이 학년 때 혹시 이제 어 문제, 그와 관련된 문제가 나오면 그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정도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부채꼴과 호의 길이와 넓이는 뭐다? 중심각의 길이와 비례한다. 부채꼴과 호의 길이와 넓이는 뭐다? 중심각의 길이와 비례한다. 그리고 부채꼴의 넓이는 뭐? 삼각형의 넓이처럼, 부채꼴에서 부채꼴의 넓이를 뺀 건 뭐? 사다리꼴 넓이처럼 구해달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하나만 더 하면, 자, 요런 데가 제가 원을 이렇게 그려놓고 이렇게 잘린 원을 이렇게 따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야이의 넓, 야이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애들이 잘합니다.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잘해요. 제가 또 이거 육십 도로 할게요. 여기 막 삼백 도로 할게요. 여기 뭐 반지름 육이라고 할게요. 여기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잘합니다. 어떻게 그러면 파이 r 제곱에 자 삼백육십분의 삼백이니까 너무나 잘합니다. 이렇게 아주 훌륭하게 잘하죠. 아래 뭘 집어넣습니까? 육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뭐 삼십육 파이 이렇게 될 거고 어 뭐 육분의 오 되겠네요. 그러면 약분 약분 돼서 어 삼십 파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저는 뭐 센티미터로 할게요. 넓이 엄청 잘합니다. 넓이면 제곱센티미터니까 잊지 마시고요. 그런데 만약에 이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면 실수하면 안 됩니다. 둘레의 길이 구하면 요 길이 구하고 야이하고 야이도 더해줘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 야이는 이 파이 알에다가 알에다가 누굴 집어넣고 육을 집어넣고 그 다음 뭐 삼백육십분의 삼백 이렇게 한 게 y의 길이죠. 그리고 y의 길이를 빼먹으면 안 됩니다. 둘레 길이 할 때 더하기 십이 해서 단위는 뭐가 될 겁니까? 센티미터 되겠죠. 괄호 꼭 쳐줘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 A 더하기 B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B에만 센티미터가 들어가는 겁니다. A 더하기 B에서 여기도 센티미터 괄호 쳐주고 센티미터를 적어주셔야 됩니다. 항상 계산하면 십이 파이에다가 십이 파이 곱하기 육분의 오 되겠네요. 약분하면 이 파이니까 십 파이 되겠네요. 십 파이 플러스 십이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 어, 대충 어느 정도 정리가 됐을 거라고 봅니다. 자, 나중에 선생님이 이제 오프라인 정리할 때 그때 어, 오프라인 수업 때 정리할 때 어, 시험 때 다시 한번 자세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하셨고요. 노력하는 학생을 존중하고 사랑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수업 듣느라 수고하셨습니다.